일단 밤고구마를 삼 일 동안의 아이유 다이어트가 끝이 났어요. 안녕하세요. 삼 일 동안 아이유 다이어트를 진행할 겁니다. 먼저 아이유 다이어트란 말 그대로 아이유님께서 다이어트를 실제로 했던 그런 다이어트예요. 아침에는 사과 한 개, 점심에는 고구마 한 개, 두 개 하고 저녁에는 단백질 쉐이크 한 잔. 이게 다인 진짜 초저열량, 양도 엄청 작은 그런 다이어트 식단이에요. 아이유님은 오 일 동안 병행하셨고 또 운동도 팔굽혀펴기랑 계단 오르기 등등 운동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코로나 사태가 너무 어, 난리 나서 <laughs> 코로나 때문에 스피닝 센터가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운동 없이 삼 일 동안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실게요. 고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유 다이어트 일 일차 아침 사과 반 개입니다. 물이랑 같이 먹을게요. 사분의 일만 먹을게요. 안녕. 점심 때 봬요. <laughs> 분이 손 오구 잘했어. 자. <laughs> 귀여워. 푸나? 짠! 아이유 다이어트 일 일차 점심. 고구마 백이십칠 그램, <laughs> 닭가슴살 하나. 안녕하세요. 아이유 다이어트 일 일차네. <laughs> 일 일차 점심시간입니다. 아침에 사과 먹었는데 와, 저 사과 알레르기 있거든요. 사과가 손에 묻었는데 그걸로 눈을 비볐나 봐요. 그래서 이쪽 눈이 완전 새빨갛게 눈알이 그렇게 돼서 저 아침에 사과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사과 말고 다른 걸로 대체를 다음날부터는 하려고 합니다. 봤을 때 제가 고른 단백질 쉐이크는 어, 푸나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제가 고른 아이유 다이어트, 제가 고른 단백질 쉐이크는 단백질이 일 회에 한 십일 그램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하루 섭취 단백질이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저는 아침이나 점심 같이 먹을 때 이렇게 닭가슴살 한 덩이 그냥 더 추가해서 먹어주려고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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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머리가 너무 길어. 그럼 맛있게 먹을게요.
저는 밤고구마 그 뻑, 되게 뻑뻑한 그 밤고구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딱 밤고구마를 물에다 삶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 촉촉하고 진짜 호박고구마 저리 가라 하는 맛. 이거는 이번에 우연하게 헬스앤뷰티 닭가슴살 공구를 본 거예요. 그래서 헬스앤뷰티 그렇게 맛있다고 하셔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불갈비 맛이랑 닭, 불닭 맛. 저는 이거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소스도 너무너무 매콤하고 맛있고 닭도 진짜 이게 닭가슴살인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완전 닭다리살 먹는 것처럼 부드럽고 맛있는데 오히려 동생은 음, 이 식감이 닭이 덜 익은 것 같은 그런 식감이라고 해서 동생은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먹기로 했어요. 티엠아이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본격 아이유 다이어트 일 일차 저녁 단백질 쉐이크를 시켰습니다. 저는 우유랑 먹을 거예요. 어. 우유 이백 밀리리터 세 스푼 넣어줄게요. 하나, 흔들흔들흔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유 다이어트 이 일차 아침입니다. 제가 어제 사과를 먹었는데 사과 알레르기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과일만 조금 변경을 하려고요. 바나나 반 개, 그러니까 토마토 한 개에다가 위에 스테비아 가루 뿌려서 단마토로 만들어줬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유 다이어트 이 일차 점심입니다. 이건 고구마 반이고 닭가슴살 한 덩인데 어, 지금이 열두 시가 아직 안 됐어요. 근데 좀 이따 알바를 가야 돼서 알바 갔다 오면 저녁 전까지 너무 배고플 것 같아서 고구마 한 개를 그냥 반만 먹을, 먹고 닭가슴살도 반만 먹고 알바 갔다 와서 남은 고구마 반 개랑 닭가슴살 그 반 남은 거 먹도록 할게요. 안녕.
짠! 남은 고구마 반 개랑 남은 닭가슴살 반 개 먹을게요. 계란은 단백질을 조금 더 추가하기 위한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유 다이어트 뭐야? 일 일차 저녁입니다. 이거 단백질 쉐이크 먹을 건데 어제 우유 이백 밀리리터 넣으니까 어, 너무 달아서 우유 백, 물 백 이렇게 반반 넣으려고요. 오, 됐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존마탱. 안녕하세요. 드디어 아이유 다이어트 마지막 삼 일차 아침, 아니다. 아침은 제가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서 못 먹고 바로 점심을 먹으려고요. 그래서 고구마랑, 고구마 한 개랑 닭가슴살 한 덩이 먹을게요. 안녕. 음, 맛있어. 어, 우유 너무 많다. 오늘은 오, 녹차 맛. 짠! 아이유 다이어트 삼 일차 저녁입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안녕! 짠! 이렇게 삼 일 동안의 아이유 다이어트가 끝이 났어요. 처음 시작할 때 몸무게가 칠십칠 점 칠 킬로그램였는데 딱 삼 일 동안 다이어트 끝나고 나서 몸무게가 칠십육 점 오 킬로그램로 총 삼 일 동안 일 점 이 킬로그램을 감량을 했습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가 빠졌잖아요. 근데 이 일 점 이 킬로그램가 오로지 체지방만 일 점 이 킬로그램가 빠졌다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겠지만 그게 아닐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수분 무게, 빠진 근육 무게 다 포함해서 일 점 이 킬로그램가 빠진 걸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사실, 음, 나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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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가 너무너무 급해서 빨리 빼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이 아이유 다이어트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아이유 다이어트를 하면서 느낀 점은 제가 앞에 영상, 아, 앞에 영상에 지엠 다이어트 할 때도 느꼈듯이 전 진짜 맛있게 식단 만들어 먹잖아요. 그래서 내, 제 식단의 소중함을 다시 한 번 더 정말 정말 깨닫고, 너무너무 또 감사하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그리고 또 아이유 다이어트 하려고 단백질 쉐이크 샀었잖아요. 그 쉐이크가 너무너무 맛있어서 그거를 또 알게 해준 거에 고맙다? 라는 느낌이 또 들어요. 음. 그래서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삼 일 동안 아이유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다시 저는 제 원래 식단대로 돌아갈 거예요. 안녕! 감사합니다.